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인생을 살아가다 보면은 항상 행복할 수는 없죠. 불행할 때도 있습니다. 하지만 불행한 것보다도 행복하게 계속 살아가기를 바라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여러분, 저를 만나는 순간 불행 끝 행복 시작입니다. 여러분의 행복 전도사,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장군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번 시간도 지난 시간과 마찬가지로 양력 8월달 각종 띠별로 나이별로 운이 어떻게 돌아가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는 뱀띠생들, 뱀띠는 자축, 인묘, 진사 여섯 번째 사생이라고 합니다. 첫 번째 30세 기사생에 대해서 알려드리겠습니다. 30세 기사생 여러분들, 양력 8월달에는 사고수, 남하고 싸운다거나 또는 여러가지 일로 내가 몸을 다칠 수가 있습니다. 사고수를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양력 8월달로는 그다지 썩 좋지가 않고 또 사람으로 인해서 내가 배신당한다거나 또는 망신 아닌 망신수를 당할 수가 있으니 양력 8월달은 내가 운이 조금 안 좋다고 생각하셔가지고 조금은 내가 몸을 낮춰야 되고 욱하시는 분들은 욱하는 것을 조금 피하셔야 됩니다. 그래야만이 8월달이 조금은 그나마 내가 피해를 보지 않으면서 8월달을 무난히 넘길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30세 남성분 여성분에 대해서 양력 8월달 운을 말씀드렸습니다. 이상으로 다음으로 내가 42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42세 정사생 남성분 여성분들 양력 8월달 운 궁금하시니까 제가 알려드리겠습니다. 남성분 여성분들, 특히 여자분들 본의 아니게 수술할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뜻하지 않는 임신을 할 수가 있습니다. 42세라도 아직까지 청춘입니다. 해서 생각지도 않는 임신, 뜻하지 않는 임신을 할 수 있게 되니까 여성분들 부부관계라든 아니면은 이성관계라든 서로가 사랑을 나눌 때 이런 부분을 잘 생각하셔가지고 뜻하지 않는 임신을 하지 않아야만이 내가 덜 힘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남성분들 지금 돌싱이 되셨다거나 아니 혼자 계신 분들 새로운 여성으로 인해서 결혼을 할 수 있는 운이 좋은 운이 들어오게 됐습니다. 하지만 여성분들은 내가 이별 아닌 이별을 경험할 수 있었고 또 이혼 아닌 이혼을 할 수 있으니까 양력 8월 달에는 조심해서 서로가 관계에 있어서 남녀 관계에 있어서 서로가 다투지 않고 배려를 하고 이렇게 해야만이 좋을 수 있고, 특히 여성분들은 내가 가정생활을 한다거나 또는 지금 남친인데도 다른 남자로 인해서 쉽게 이야기해서 양다리를 걸치고 계신 분들, 그것이 표면으로 드러나게 돼서 내가 입장이 곤란하게 될 수가 있습니다. 양력 8월 달에는 그런 부분을 신중하게 잘 대처를 하시길 바라고, 특히 42세 정사생 남성분들, 여성분들, 우리가 어떤 나이든 간에 항상 내가 타고난 사주에 좋은 살이 있고 나쁜 살이 있습니다. 정사생은 고란살이라고 내가 평생 살아가면서 항상 외롭게 살아가야 되는 그런 안 좋은 살입니다. 인덕도 없을 뿐더러 내가 부모 형제 덕도 없고 항상 내가 결혼을 해서 또는 내가 남자친구가 있다 하더라도 항상 뭔가 채워지지 않고 항상 부족함을 느끼기 때문에 평생 외롭게 살아갈 사주팔자이기 때문에 이 정사생에 해당되시는 여러분들, 물론 다들 그렇지는 않고 부유하게 평범하게 잘 살아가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은 거의 50% 이상은 제가 말씀드린 대로 인덕이 없고 그래서 인간으로 항상 힘이 들게 되는 그런 인생을 살아가기 때문에 이 고란살도 가능한 한 풀게 되면은 여러분이 그나마 인덕이 되고, 인덕이 있으면 재물복이 따로 들어오게 됩니다. 사람이 돈이 돈을 버는 것이 아닙니다. 사람이 돈을 벌어주기 때문에 첫째는 인덕이 많아야 복 중에 최고 큰 복이 인복입니다. 그래서 정사생 남성분 여성분들 인덕이 부족할 수 있으니 이 고란살을 가능한 한 푸시면은 남은 인생에 조금은 그나마 내가 인간의 도움을 받을 수 있지 않나 생각합니다. 이상으로 42세 정사생 남성분 여성분들 8월달 운에 대해서 말씀드렸습니다.
54세 을사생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제가 말씀드리겠습니다. 54세 여성분들 양력 8월달에는 신랑으로 인해서 내가 마음고생할 일이 있고 속이 상할 일이 있습니다. 해서 양력 8월달에는 부부간의 다툼 때문에 그럴 수 있지만은 신랑이 어떤 밖에 일을 보면서 뜻하지 않게 나 외에 다른 여자 문제 또는 다른 문제로 인해서 그것이 알게 됐을 때 본인이 마음을 다칠 수가 있고 상할 수가 있습니다. 해서 신랑으로 인해서 아니면은 남자친구로 인해서 내가 마음 상할 일이 있고 속이 상할 일이 있으니 잘 슬기롭게 대처를 하시길 바라고, 또는 54세 을사생 남성분 여성분들 양력 8월달에는 금전 문제가 해결될 수 있는 좋은 달은 되었습니다. 해서 내가 은행에 대출 신청을 했다거나 그래서 대출 승인이 되고, 또는 내가 어떤 주식이 투자했던 것이 계속 내리막길 걷다가 다시 올라갈 수 있는 그런 좋은 운이 들어왔습니다. 그래서 을사생 여러분들, 남성분 여성분들 항상 주변에 사람을 귀하게 여기고 항상 사람과 대인관계를 잘 이렇게 이루어 나가면은 내가 좋은 쪽으로 운을 받아들일 수 있습니다. 양력 8월달 을사생 여성분들 남성분 또는 신랑으로 인해서 마음 상할 일이 있지만은 좋은 쪽으로 슬기롭게 대처하면은 오히려 전화위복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54세 을사생 남성분 여성분들에 대해서 8월달 운을 말씀드렸습니다. 다음으로 66세 계사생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요즘은 워낙 이렇게 100세 시대다 보니까 예전에는 여성분들이 거의 결혼생활 하면서 주종관계로 많이 살아왔지만은 지금은 시대가 많이 변했기 때문에 거의 내 주장을 많이 펼 수 있는 그런 시대입니다. 해서 요즘은 그래서 황혼 이혼이라는 것이 많이 생기게 됐습니다. 지금까지 억눌러 왔던 것, 표출 못했던 부분이 이제는 당당하게 표출하면서 요구를 하게 되는 것입니다. 해서 66세 계사생 여성분들 황혼 이혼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물론 다는 그렇지 않지만은 그동안 계속 내가 배려를 하고 참고 살아왔다가 이제는 정말 힘들어서 이혼을 해야 되겠다고 망설이시는 분들은 8월 달에 과감하게 그런 부분을 이야기하게 되면은 오히려 더 좋은 쪽으로 흘러갈 수가 있습니다. 해서 계사생 남성분 여성분들은 워낙 또 머리들이 좋으신 분들이 많으십니다. 하지만 양력 8월 달에는 자기께 자기가 넘어갈 수 있는 그런 운이 될 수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머리를 많이 쓰지 마시고 단순하게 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어떤 문제에 발생을 했을 때 너무 이렇게 머리를 쓰지 마세요. 자기 껴에 자기가 넘어가서 오히려 더 손해를 볼 수 있는 부분이 양력 8월달 운이 될 것 같습니다. 이상으로 뱀띠생 남성분들 여성분들에 대해서 양력 8월달 운이 어떻게 되는지 여러분들에 대해서 알려드렸습니다. 여러분의 행복 전도사, 인생 고민 해결사, 솔루션 백두작두장군입니다. 감사합니다.